네, 오늘은 8월 1일입니다. 8월이 되었습니다. 아주 날씨가 무덥습니다. 몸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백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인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오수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8월 치유와 회복 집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선택과 책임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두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히스기야라고 하는 북남유다의 왕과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두 왕인데 이 두 왕이 선택을 각자 다르게 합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호세아는 이방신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이것 때문에 자기의 삶의 책임을 각각 다르게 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이 책임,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우상을 선택한 책임을 지고 그는 나라가 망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항상 무언가를 선택해 나가는 거죠. 여러분, 내가 잘못 선택하고 올바른 것이 나에게 오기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하든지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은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전도서 11장에 보시면 우리 청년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청년의 때에 네가 좋아하는 것, 네가 기뻐하는 것 선택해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 일에 대하여서 심판하실 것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선택은 사람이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임도 또한 자기가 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그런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호세아는 잘못된 선택을 해서 그 책임을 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1절부터 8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25살의 왕이 되었고 29년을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3절에 보시면 다윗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고 말합니다.
다윗처럼요. 그래서 4절에 보시면 산당을 제거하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내어버리고 심지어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백성이 섬기는 걸 보고 그 놋뱀을 부숴버립니다. 굉장한 일을 하는 거죠. 모세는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다음으로 가는 신 같은 존재입니다. 그가 광야에서 백성이 범죄하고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서 사람들을 죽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백성들이 잘못했다고 했을 때 놋뱀을 만들어서 세워서 그 놋뱀을 보는 자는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놋뱀이 지금까지 어떻게 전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 백성들이 이 놋뱀을 또 하나님처럼 우상처럼 숭배하는 겁니다. 그러자 이 히스기야가 그 놋뱀을 부셔버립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말씀 보시면 히스기야가 하나님만 의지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모세의 계명을 지켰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올바른 선택을 한 겁니다. 히스기야는 왕이 되었지만 이런 선택들을 계속해 나간 것입니다. 그 결과가 뭘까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6절에 보시면, 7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해 주셨습니다. 히스기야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하게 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게 얼마나 귀한 건지 모릅니다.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일을 선택해 나가는 겁니다. 우상을 깨뜨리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도와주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에게 복을 주셔서 무엇을 하든지 형통함의 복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삶을 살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길을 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사람을 형통케 해주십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사람이 등장합니다. 9절 말씀에 보시면 북이스라엘의 호세아 왕이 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의 호세아 왕은 언제나 죄를 짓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우상을 선택합니다. 우상을 섬깁니다. 항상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 그러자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히스기야 왕 4년에 호세아 7년이 되었을 때, 그때 앗수르가 사마리아를 포위합니다. 3년 동안 포위했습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난 다음에 앗수르 왕이 이 사마리아를 점령해버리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다 앗수르로 잡아가 버립니다. 나라가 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잘못된 선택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우상을 섬긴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그가 책임으로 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좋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내가 나쁜 선택을 하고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선택을 해나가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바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은 나의 선택의 결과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남은 여생 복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좋은 선택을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좋은 선택을 해오셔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사십니까? 그 선택을 버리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계속해서 좋은 선택들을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주의 형통함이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올바른 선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형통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